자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하는 실전 트레이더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db하이텍 종목 좀 체크를 해볼 건데, 일단 먼저 이 국내에서 강성부 펀드로 유명한 이 행동주의 펀드 KCGI 측에서 지난 이 3월 달에 db하이텍 이 지분을 인수해 가면서 경영권 분쟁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는데, 최근 들어서는 이 주주서한을 보낸다거나 또는 이 가처분 소송을 걸면서 본격적인 이 경영권 분쟁이 시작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db하이텍과 강성부 펀드 현 상황 어떻게 되는지 같이 체크를 좀 해보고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db하이텍 주가 전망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이 DB나 DB하이텍의 기존 주주셨던 분들은 이 KCGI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. 이 KCGI는 강성부 펀드로 유명한 국내 독립사모펀드인데 ESG와 그리고 이 지배구조 개선을 내세우면서 과거에는 한진칼이라던가 또는 오스템 임플란트에서 활동을 보여주면서 유명세를 탔습니다. 그리고 현재 다음 타깃으로 이 DB하이텍을 점찍어 놓은 상황인데, 일단 지난 이 3월달 당시에 SPC를 통해서 db하이텍 지분 7.05%를 확보했는데, 당시에 이게 큰 이슈가 되면서 5만원 선 밑에서 횡보하던 주가가 이 8만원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. 지분 취득 이후에 이 지배구조 개선을 요구했다는 내용만 나오고 별다른 이 후속 액션이 없자 기대감 소멸로 이 주가는 6만원 선까지 급락을 맞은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 KCGI가 이 김준기 창업회장의 자진퇴사 의견을 담은 이 주주 서한을 공개하고 또 이 회계장부 열람과 그리고 이사회 의사록 열람 가처분 소송을 내면서 이 경영권 분쟁이 다시 불붙는 흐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이번 주 중으로 첫 이 대면 만남을 가질 거다라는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관심세를 많이 받고 있는데, 이 경영권 분쟁을 전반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DB의 집안 사정을 좀 살펴봐야 됩니다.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이 사람이 이 DB의 창업회장인 이 김준기 회장인데, 이 김준기 회장의 슬하에는 각각 이 한 명의 아들, 딸이 있습니다. 현 이 DB그룹 회장직을 맡고 있는 이 김남호와 그리고 이 DB그룹의 부회장직을 맡고 있는 이 김주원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 DB하이텍의 최대 주주는 12.4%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 DB이며 이 DB의 최대 주주는 지분율 16.8%의 이 김남호 회장입니다. 따라서 실질적으로 이 DB하이텍은 이 김남호 회장이 지배한다라고 보는 게 맞지만 이 창업 회장과 현재 회장의 이 부자지간 사이에 불화가 있다라는 내용은 이미 여러 차례 언론에 공개가 됐는데, 여기서 문제점이 이 아버지인 김준기 창업회장과 딸인 이 김주원 부회장의 지분을 합치면은 이 25.8%로 이 김남호 회장의 지분을 넘어서게 됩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KCGI의 지분을 봤을 때 현재 이 7.05%로 한 312만 주 정도 되는 이 금액인데, 여기서 지금 1,800억 정도를 추가 투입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었으니 오늘 주가인 이 62,900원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대략 한 280만 주 정도 되는 이 금액이니 한 6%의 지분을 추가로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KCGI의 지분이 총 13%가 정도 되는데, 그렇다면 현재 이 지배구조를 잡고 있는 이 김남호 회장의 지분과 이 3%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이 지분 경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이고, 사실 현 시점에서 봤을 때 이 KCGI가 이 3%의 지분을 전환시킬 이 전략을 다 짜놓고 지금 이 DB를 공격하는 느낌인데, 만약에 이 DB 측에서 어느 정도 욕심을 좀 내려놓고 이 KCGI의 요구를 수용하지 않는 이상 이 경영권 분쟁은 불가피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전반적인 얘기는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보고, 다음으로는 이 db하이텍 차트를 좀 보면서 주가 전망에 관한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, 혹시 제가 앞서 설명드린 내용에서 조금 더 깊이 있는 이 추가적인 자료를 받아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, 또는 나는 이 매수가, 매도가 같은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을 빠르게 하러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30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이 7대 증권사에서 발표된 db하이텍 분석 리포트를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분석해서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기업 분석 및 매매 전략집인데, 안에 내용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기업의 재무 상태는 튼튼한지, 또 앞으로 어느 정도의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, 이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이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, 다음으로 현재 이 종목의 어느 가격대에서 수급이 많이 쏠리는지, 또 기관은 어느 매물대에서 매집을 했는지 등등 이 주가에 대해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도 나와 있는데 참고하는 정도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, 사실 이 3번과 4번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현재 이 기업 내부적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아직 언론에 발표되지 않은 이 미공개 재료와 일정들을 기업 IR을 통해서 여기 매매 전략집에 넣어놨고, 그에 맞춘 이 매매 전략과 저희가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이 기대 수익까지 우리 주주분들이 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은 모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자료를 받아서 직접 보시고, 아, 기업에서 진행 중인 사업이 어떤 게 있구나, 또 이 목표 주가는 어느 정도가 되구나 확인을 하셔서 이 매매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감사의 의미로 또 보답의 의미로 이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, 다만 제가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만든 자료이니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, 이 아래 배너 연락처로 필요하신 종목의 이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잠시 멈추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, 저희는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db하이텍 차트 같이 좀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은 먼저 이 3월달 당시에 강성부 펀드가 개입을 하면서 고점 기준 이 83,000원까지 올라선 모습인데, 기존 주주들이 반대했었던 이 팹리스 사업부 분할이라던가 또는 이 1, 4분기 실적 저조로 인해서 이 6만원 선까지 다시 내려왔습니다. 그런데 이 피보나치 되돌림상 618선 부근인 이 6만원 라인을 잘 지켜주면서 저점을 조금 조금씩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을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사실은 이 경영권 분쟁에 관해서 분쟁이 일어날 가능성은 높지만 아직 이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가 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다 할 큰 무빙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, 이 경영권 분쟁 관련해서 두 가지 케이스를 좀 보면, 먼저 이 강성부 펀드에서 요구하는 사항을 이 DB가 수용하고 경영권 분쟁이 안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당연히 이 주가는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만약에 이 강성부 펀드 측에서 경영권 싸움을 하기 위해서 지분을 이 추가 매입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 이 3월달 당시와 비슷한 수준의 슈팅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다라는 점 같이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좀 더 디테일한 이 매수가라던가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이 앞서 설명드린 매매 전략집에 제가 따로 기재를 해드리고 있으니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나는 이런 지지 저항 라인이나 추세선을 잘 모르겠다 또는 이 매매 타점을 잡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이 될 만한 특별한 선물을 좀 하나 준비했습니다. 사실 이 매매 타점을 잡는 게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 중 하나인데 뭐 누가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혼자서 공부를 또 하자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매매 타점이라는 기본을 모르는 채로 투자하시는 이 주린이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 주식 고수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매매 타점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좀 얘기를 드리면은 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이 한치 앞을 바라본다인데, 제가 뭐 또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뭐 주가를 예상하라는 거냐, 내가 뭐 무당도 아닌데 그걸 어떻게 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주식 초보 여러분들도 그렇고 주식 이 고수분들도 모두 다 알고 있는 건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바로 여러분을 포함한 많은 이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합니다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라고 하면은 뭐 만약에 빠졌다가 오늘의 이 시가를 회복해 준다든지 아니면 뭐 어제 고가를 돌파해 낸다든지 실제로 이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이 확실히 좋아하시는 자리들이 있죠. 뭐 예를 들면 의미 있는 가격대라던가 시가 및 종가라던가 전고점, 이 전저점 등 여러 가지 자리가 존재를 하는데, 이 말은 나뿐만 아니라 이 많은 투자자들이 이 자리를 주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이 자리를 돌파하거나 또는 이 돌파 이후 슈팅이 나오면은 수급이 심상치 않은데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진행하는데, 이러한 사람들의 심리를 파악하고 한 수 앞을 내다본다 라고 하면은 많이 주목하고 있는 이런 자리들이 실제로 이 돌파하기 전에, 즉 이 돌파할 가능성이 높을 때 미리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. 제가 예시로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지금 주가가 슈팅이 나온 이후 조정을 어느 정도 받고 나서 이 저항 라인 아래에서 놀던 주가가 저항 라인을 깨고 야금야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여기에서 이 1%, 2% 정도만 더 오르면은 이 전고점을 회복하는 상황인데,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이 전고점을 깨고 다른 투자자들이 보고 달려들 걸 예상하고 미리 이 전고를 돌파하기 전에 그 밑에서 이 매수를 하는 전략을 펼쳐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전고점이 깨지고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남들보다 최소 1에서 2% 수익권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실제 전고를 깼을 때 이 거래량을 보시면은 많은 개인들이 달려들어 이 슈팅이 나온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이런 전략은 이런 시가뿐만 아니라 고가 그리고 뭐 신고가 등등 여러 가지 자리에서 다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좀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분들의 문제점이 내가 하루 종일 주식 차트만 보고 있을 수도 없고 어떻게 그 매수 타점이 오는 이 타이밍을 캐치하냐, 아니면은 뭐 종목 수가 2,000개가 넘는데 어떤 종목이 그 자리로 갈 줄 알고 보고 있느냐인데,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정프로가 카카오톡 알림톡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친구 추가만 해놓으시면 대부분의 투자자가 선호하는 라인에 돌파 가능성 높은 종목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이 카카오톡이 오게 됩니다. 실제로 알림 내역을 하나 예시로 좀 가져왔는데 보시면 이 정프로 종목 포착 종목명 코스모 신소재 기준가 107,200원, 현재가 105,400원, 사유 전고점 근접 이런 식으로 카톡이 오게 됩니다. 실제로 옆에 차트를 보시면은 이 돌파한 이후에 슈팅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종목들이 평균적으로 하루에 4개에서 6개 정도 포착이 되는데 실제 돌파 확률은 80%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알림톡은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